가봅시다. 이거 우리 지죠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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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, 뭐야? 아이고. 깔짝거리기만 하려고 그랬는데. 야, 볼데야, 너 그거 지는데? 아, 두 마리 잡았어, 얘들아! 두 마리를 잡았는데 너희들은 왜 하나도 못 잡아? 아니, 얘들아, 잡아봐. 뭐 좀 잡아봐, 잡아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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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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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나이스. 나는, 나는 죽, 죽었네. 천천히, 천천히. 심호흡. 후. 후. 나이스. 이러면은 이제 상대팀 저거 나이스 잡았고, 우리 아직 슈착이 있거든요? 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 저 슈착 우리 거예요. 상대팀 슈착이 없어요. 빨리 와요. 빨리 와. 나이스! 양쪽 팀 다 네오스 샤프 마커 영 kill? <laughs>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. 맞네요. 가봅시다. 상대 제트 스위퍼가 아니라 우리 제트 스위퍼. 야, 우리 팀 저 왜 이래? 잠깐만. 왜 제트 이거 못 이기는데? 상대팀이 있, 있으면 못 이겨. 이거 못 이겨. 절대 못 이겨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? 왜 쟤 나 못 봤어요? 아, 아깝다. 아니 근데 우리 팀 왜 커스텀 롱블레에다가 일반 제트 스위퍼에다가 지금이다. 지금이 아니었다. 일단 우리 팀 구해주고. 근데 한번 깔끔하게 죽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. 못 잡나 저거? 넌 안 된다. 내 눈이 흙이 들어가도 넌 안 된다. <clears throat> 일로와. 아! 아! 나 잘못 썼다. <laughs> 그러게요. 아깝다. 일반 쓸 수도 있. 일반 제트스위퍼는 아, 아니 쓸, 수, 쓸 수는 있어요. 근데 쓸 수는 있는데 저거를 아 빠르다. <laughs> 그러게요. 어 아깝네요. 어, 진짜 십일 점 끝낼 수 있었는데 이 정도면은 그래도 많이 늦추지 않았을까요? 우리가 방어가 근데 너무 약한데. 아 뭐야. 아이고 잠깐만 얘들아 잡아줘 잡아줘. 나이스. 역시 트라이슬러셔. 빗나가는 일이 없어. 그래 우리 팀이니까 봐준다. 이건 뭐야. 안녕히 가세요. 또 들려주세요. 야 미니랑 다이나모랑 있으니까 되게 뚫기 힘드네요. 어 왜? 마지막 한 명 어딨어요? 마지막 한 명. 아! 아깝다. 좀만 더 뒤로 빠질걸. 제가 사거리 계산을 잘못했어. 이거를 조금만 더 멀리서 했어도 원히킬이라 가지고 괜찮았을 텐데. 아, 나 방으로 가야 되는데 잠깐만. 아니 몰라, 들어. 일단 들고 생각해. <laughs> 아니 이게 왜냐면은 우리 팀에 방어를 할 수 있는 애가 없어요. 저거 커스텀 롱볼은 롱볼 무기 자체가 워낙 솔랭에서 도박이라 가지고.
예. 그리고 뭐 제트 스위퍼는 뭐 킥봄도 없어가지고 근거리로 오면 끝나죠. 오케이, 잡았고. Nice. 또 있어? 내가 샤프 마커 하나 남긴 했는데 끝난 것 같은데요? 오! Nice. Nice.
Falling on your feet, do you finally see what you're missing? You're just one lost soul here to break the mold. When you see me, do you believe in a higher love? Somebody let.